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번닝 연습 시간입니다. 화면이 갑자기 이상해서 놀라셨죠? 최근에 조명을 좀 샀습니다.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어, 제가 원래 뻘짓거리 전문이거든요. 음, 그런데 보시고 화면이 너무 어, 이상하다. 어, 나는 이런 화면을 원해서 이 채널을 구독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즉시 어, 원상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오늘의 번역 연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번역 주제는 초중고등학교에서 남녀 교사들의 성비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지만 그에 대한 의견은 나뉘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어, 먼저 여교사 비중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비중은 share, weight 또는 proportion 같은 단어가 있을 겁니다. 저는 여기서는 proportion을 선택을 했습니다. 할당제는 quota system 하면 되겠죠. 또 주장이 나온다 이런 것들을 여기서 주장을 반드시 claim으로만 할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맥락을 봤을 때그 claim이 아니라 다른 단어를 떠올릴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번역 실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아요. 저는요. 에서 아이디어라는 단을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the proportion of female teachers in elementary, middle, and high schools continues to rise, 올라가는 거죠. Some men have begun to support the idea known as the quota system for male teachers라고 할수 있겠죠. 두번째 문장입니다. 어, 현장에서는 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우리말에서는 이 단어가 참 많이 등장을 해요. 저는 번역을 할때 이것을 잘 살리 지는 않습니다. 굳이 살려야 될 필요가 있는 텍스트 라면 뭐 f i e l d 또는 front line 같은 단어 들로 살릴 수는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살리지는 않겠습니다. 어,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 이 표현도 저는 disagreement 라는 명사 를 가지고 처리를 해 볼게요. 또 어, d i s agreement 치니까 논란의 전사는 오버하고 많이 결합하게 조금을 또 인위적인 우리말에서 인위적인 비율 조정 이것이 인위적인 형용사로 돼 있습니다. 저는 이 형용사를 번역에서는 부사로 바꿔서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을 이렇게 한번 해 볼게요. This agreement remain over the system even among educational professionals. teachers unions and experts stress, 강조합니다, that fundamental solutions should be sought in place of, 뭐뭐 대신에, in place of artificially adjusted gender representation이라는 번역으로 한번 처리해봤습니다. <목소리> 자, 세 번째 패러그래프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어, 중, 고등학교도 상황은 비슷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것이 또 자동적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The situation is similar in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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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어, 번역을 떠올리셨다면, 여러분 아직 영어 인풋이 좀 필요한 상태입니다. 저는 다른 표현으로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문장에서도 요교사 비율이 낮긴 하지만 라는 표현이 있어요. 비율. 저는 여기서 비율을 representation 이란 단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앞에도 한번 썼지만요. 이 represent 란 단어는 뭐뭇을 대변한다든지 뭔뭇을 대표하는 걸 말하죠. 여기서 의미가 좀더 확장돼가지고 비율이라는 표현까지 가지게 되거든요. 우리나라 국회의원을 영어로 representative 라고 합니다. 왜 국회의원이, 물론 lawmaker 란 뜻도 있지만 representative 을 쓰느냐. 우리는 대의 민주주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명한명 한명 국회에 가 가지고 법을 만들지 못하잖아요. 우리를 그래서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민의를 대변해서 국회에 가서 법을 대신 만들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representative라고 부릅니다. 어, 그 명사를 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번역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As of April 2020, women make up 77.1% of the teachers in elementary school in Korea. 문장 끊어졌죠? This figure is similar in both middle and high schools. 라고 잡아봤습니다. Female teachers are less represented in high schools.

네 번째 패러그래프입니다. 이미 오래된 논쟁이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것을 간단한 단어 몇 개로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중혜택이라는 이유로 이중혜택은 double benefits로 처리를 하면 되겠고요. 또 뭐뭐라는 이유를 들었다라는 거죠. 사회적 협의가 부족하다는 이유를 들었다. 여기서 이유라고 해서 또 반드시 reason을 떠올리실 필요는 없어요. 다른 나라가 충분히 있습니다 어, 맥락에 따라서요 그렇게 해서 번역을 해 보면요 The idea of a quota system for male teachers has long been around, B round가 존재하다는 뜻인데 앞에 long만 붙임으로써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왔다라는 의미를 살렸고요. The system was proposed to the Ministry of Education in 2007 but was dropped. 반려된 거죠. dropped over possible double benefits 때문에. The Seoul Office of Education, 서울시 교육청입니다. tried again. 다시 한번 건의했다 이것을 tried again으로 받았습니다. In 2008, comma on l y to be 제티드 애다다음 번째 패러그램프입니다 어... 직접 인용이 있으니까 우리도 약간 구어체 느낌을 살려줘야 될것 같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직접 인용이 여러 가지가 나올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그 패턴을 좀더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민호는 complaints 하면 되겠고요. 또 여기서도 논란이니까 complaints 다음에 over를 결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번역 보겠습니다. To be honest, I don't think more male teachers should really be hired, says Kim, an elementary school teacher. I haven't received complaints from parents over the lack of male teachers. Men account for around 10% of all teachers in the school where she teaches. 여섯 번째 문장은 제가 좀 과하게 영어를 변형시킨 게 아닌가라고 보일 수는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뭐라는 지적에 대해 뭐뭐 말한다. 이것도 지적 같은 걸 살리려고 하면 그 문장 구조가 어려워지고 단어도 어려워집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 맥락을 가지고 번역하는 테크닉을 길러야 하거든요. 그것을 한번 이 문장을 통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물론 저의 뭐 번역 테크닉이 정답은 아닙니다만, 그리고 고른 성 역할을 경험할 수 없다. 이것도 cannot experience balanced gender roles라고 뭐 거의 직영 느낌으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걸로 번역을 저는 한번 해볼게요. 공부하자는 의미에서 다른 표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재미있는 부사를 하나 쓸게요. Kim agrees that students will have less exposure to variations from traditional gender roles due to this lack of male teachers. But that doesn't necessarily mean they are disproportionately exposed to women's roles just because. female teachers outnumber their male counterparts, she underscores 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여기서 좀 disproportionately 라는 부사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불균형하게 라는 표현이지만, 기본적으로 이 단어 자체가 어좀그 불평등하다라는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그런 점에서 적절한 어 뉘앙스를 가진 부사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또 outnumber, 수가 더 많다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항상 male teachers, male teachers, 키츠러스를 쓰는 것보다 their male counterparts라고 쓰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7번째 패러그래프입니다. 어, 남교사의 훈육. 훈육은요, disciplinary measures 하면 되겠고요. 남교사의 훈육이니까, taken by male teacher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가 있는 학생이잖아요. 이 있는은 전사, with로 연결을 하면 되겠고요. 유교사의 말을 무시한다. 어, 그러면 안 되겠지만요. 무시한다는 w 은 u l d n t listen to 하면 되겠습니다. 어, 뭐, 결국, 남교사에게 부탁을 해서 뭐뭐 했다, 이거 결국 뭐뭐 했다 는 end up ING로 인결하면 잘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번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She asks, however, that disciplinary measures can be more effective in some cases if taken by male teachers. 문장 한번 끊겠습니다. A student with ADHD in my class wouldn't listen to a female teacher once. Kim remembers. I ended up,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I ended up asking a male teacher to correct his behavior. 라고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초중고등학교 교사 성비가 여성으로 다소 치중되어 있다라는 내용으로 번역 연습해봤습니다. 오늘 같이 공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Eu